이 잘못된 가격의 돼지국밥은 오천오백 원입니다. 이 정도면 사기 아닙니까? 네, 맛은요 좋습니다. 부산 용호동 삼동국밥 리뷰. 안녕하세요, 일간국밥입니다. 부산의 용호 삼동은 전국 최저가 수준의 돼지국밥을 판매하고 있는 업소가 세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용호동은 도대체 무슨 놈의 동네길래 국밥의 가격이 아직까지 오천오백 원입니까? 간판은 국밥집인데 용호 삼동에 있어 동네 사람들이 삼동국밥집이라 부르는 삼동국밥 오천오백 원, 개미식당 육천오백 원, 다락국밥 육천오백 원. 참 대단합니다. 육천 원대 가격을 유지하기로 저가 담합을 하셨는지 모르겠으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행위는 상당히 아주 많이 감사합니다. 대구 대표 돼지국밥 골목 봉덕시장의 국밥이 일만 원, 만 천 원으로 담합 의혹이 있는데 이에 반해 부산 용호동의 동네 국밥 식당은 상당히 혜자스럽네요. 이 정도면 이 동네 사람들은 밥을 안 해잡수고 아침 저녁을 매일 국밥집으로 출퇴근하여 함께 해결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자, 삼동의 국밥을 봅시다. 이거는요, 사기입니다. 오천오백 원짜리 국밥이 이러면 안 돼요. 이것은 암묵적 반칙 되겠습니다. 국물이 좋고요. 탁한 칼라마저 좋은 이 국물은 뼈국물을 내어본 사람은 압니다. 국물의 첫맛은 약간의 글루타민산 나트륨의 맛이 느껴지는 감기는 감칠맛이 있고요. 전체적 맛이 괜찮습니다.
원래 국에 미원 소금이 좀 들어가야 짭짤하게 좋고요. 그리고 새우젓을 한 숟가락 넣는 순간 셀프 미원 추가이니 맛있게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말아 나오는 국밥은 적절한 양의 삶은 돼지고기와 말아진 밥의 양도 적당합니다. 일반인 기준 많지도 적지도 않습니다. 국물의 농도가 약간 녹진한 맛이 있습니다. 돼지 사골국으로 추정되는 뽀얀 국물은 약간의 꼬릿한 골향과 삶은 고기의 기름기가 괜찮은 조화를 보여주고요. 불편할 수 있는 구리한 냄새도 없습니다. 고기의 원산지가 일전에 방문하였던 개미식당과 동일로 국내산, 미국산 혼용 표기인데 국내산 앞다리보다 미국산 목전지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미국산 목전지는 부드럽고 식감이 괜찮고 냄새도 없습니다. 이 삼동국밥의 고기도 약간의 팍팍한 감을 느낄 수 있겠으나 전체적으로 얇게 슬라이스된 고기 굵기와 비계의 비율이 괜찮게 분포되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비계파의 우리 국밥 형님들께서는 비계 위주로 요청을 하시면 그래 내어 주신다고 하네요. 옆 테이블 국밥 형님들은 바로 비계로 달라고 하시네요. 일간국밥은 살코기 좋아하는 비계파라 무엇이든 좋습니다. 삼동의 국밥은 고기보다 국물이 오천 원대 국밥이라 볼 수 없을 정도로 깊이감이 있는데요. 국물에 고기를 삶아내어 좋은 기름이 적절하게 떠있어 국이 구수합니다. 역시 돼지국밥에는 기름이 둥둥 떠댕겨야 풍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쌈장이 많이 빨간 쌈장인데 만드신 것 같고요. 다대기처럼 조금 넣어 먹으니 색다르게 좋네요. 마지막으로 진정성 있게 써붙여 놓은 이 가게 사장님의 멘트도 좋습니다. 시대에 발맞추어 나가는 일간국밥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집은 다락국밥입니다. 배부르기 전에 가야 돼요. 네, 들어가겠습니다.